서울이라지만 벌판 건너 경기도보다 못한 시골이 상사동이었다. 어느 날이었던가. 나는 술자석에서 직장 동료들에게 상사동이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 손들어보라고 소리를 지른 적이 있었다. 예상대로 손을 드는 이는 없었다. 10여 명이 넘는 회식 자리에서 상사동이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은커녕 그런 동네가 당신의 만화가 아닌 서울에 실제 존재하냐는 표정들이었다. 아니면 지방의 어느 소도시에 있는 동네의 이름이든가. 그러나 엄연히 상사동은 서울특별시에 속해 있었으며 그것도 서울로 편입된 지가 40여 년이 넘는 동네였다. 그러나 불행히도 그런 동네를 가보았다거나 들어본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 별로 치면 우주의 저편 끝자리쯤에 놓여있을 처지였던 것이다.